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임업기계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임업기계화는 한 2회에 한 번씩은 꼭 출제가 되죠. 그러니까 임업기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두어야지 점수 따는데 유리하고, 임업기계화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굉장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임업기계 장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도 올린 것도 있고요. 제가 만든 책에도 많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28회 4교시 2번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문제. 트랙터 집재 시 작업 능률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적인 인자를 설명하시오. 이제 우리가 집재를 할 때 여러 가지 이제 있지 않습니까? 가선 집재도 있고요. 뭐 스키더 집재도 있고, 악기 윈치 집재도 있고요. 그리고 트랙터 바퀴가 달린 트랙터 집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트랙터 집재 시, 그러니까 문제에 물어보는 것은 이런 바퀴 달린 트랙터로 집재할 때 작업 능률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는 어떤 것이냐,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교시니까는 논술이니까 3장 정도를 써줘야지 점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답 1번입니다. 1번 제목 트랙터 집재의 개요. 트랙터 집재란 건 무엇이냐? 1. 트랙터는 임목을 이동하기도 하고 견인하는 임업기계 장비의 일종이다. 2. 임업에서는 크롤러 바퀴 트랙터 집재기와 타이어 바퀴 트랙터 집재기를 사용한다. 2번 크롤러 바퀴 트랙터 집재기의 특징. 1. 등반 능력과 견인 능력이 우수하다. 2. 연약지와 요철이 많은 장소 또는 타이어 바퀴 트랙터의 진입이 곤란한 비교적 경사가 급한 임지에서도 많이 사용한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제 트랙터 집재는 크롤러 바퀴 트랙터가 있고, 트랙터가 이제 크롤러가 아닌 여느 이제 바퀴가 달린 것이 있습니다. 크롤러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탱크 체인 같은 것을 생각하면 됩니다. 탱크가 이제 바퀴처럼 타이어로 되어 있지 않고 체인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번에 보면 크롤러 바퀴 트랙터 집재기의 특징은 1번 등반 능력과 견인력이 우수하죠. 그러니까 타이어가 아니고 크롤러 되어 있기 때문에 힘이 세다 이겁니다. 2번 연약지와 요철이 많은 장소, 탱크 같은 것이 막 질거나 막 요철이 튀어나오는데 막 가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경사가 급한 곳에서도 많이 사용한다 이겁니다. 3번 가격과 유지비가 높다. 대신에 특징 중에서 가격과 유지비가 높고 주행 속도가 낮다. 당연하죠. 탱크같이 이제 체인이 있는 거니까. 3번 트레일러 집재 작업의 특징. 1. 평탄지나 완경사지의 집재에 적합하다.
2. 지역 및 기타 임지의 조건이 좋을 경우 작업로를 개설함으로써 약 20%의 경사지에서 집재가 가능하다. 다음 트랙터 집재 시 작업 능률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적인 인자 문제에서 물어본 것입니다. 1번은 토양의 상태, 2번은 기상조건, 3번은 경사도, 4번은 임도의 설치 여부, 작업로 등이 되겠습니다. 1번 토양의 상태. 그 트랙터 집재를 운영할 때 작업 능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어떤 환경적인 영향 인자가 있느냐. 1. 토양의 상태. 1. 콘크리트와 같이 단단한 지면에서 큰 견인력을 얻을 수 있으나 2. 토양이 점질 토양, 점질, 진흙 같은 점질 토양으로 바퀴 또는 크롤러, 탱크식과 흙에 작용하는 전단력이 떨어져 견인력이 감소한다. 3번 바퀴의 형상 및 주행 노면의 토질 및 함수율에 의해서 견인력이 좌우된다. 2번 기상조건. 1. 강우와 강설이 없는 기상이 좋은 조건에서는 작업 능률이 향상된다. 상식이죠. 2번 토양이 질퍽하지 않아 운행이 자유롭고 집재 및 운제가 용이하다. 3번 경사도. 1. 완경사지에서는 작업 요건이 좋아 능률이 향상되나 급경사지에서는 기계의 조작이 어려워 능률이 저하된다. 2번 급경사지에서는 작업 환경이 불안정하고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다. 중요한 것입니다. 키워드입니다. 4번 임도의 설치 여부, 작업로 등. 1. 집재기에 진입이 되는 장소는 작업 여건이 우수하다. 대제목 6번 트랙터 집재와 임지훼손. 1. 가선 집재와 달리 트랙터 집재는 장비가 산림 내의 표토층을 밟고 임목을 집재 운반하므로 임지의 표토층이 훼손되어 미생물의 생육 환경이 파괴된다. 초본류와 관목류, 야생동물 서식지가 파괴되어 산림환경 보전에 불리한 장비가 사용되는 것이다. 7. 결론. 1. 트랙터 집재는 임지의 상황과 훼손 정도를 분석하여 가선 집재로 할지 트랙터 집재로 할지 선택을 하여야 한다. 2번. 근래에 중요시되는 중대재해처벌법 실행에 따라 집재기의 운영에 있어서 안전사고 예방 등 신중을 기하여야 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냈습니다. 여러분 임업기계에 대한 것은 2회에 한 번씩 큰 문제로 툭툭툭 나오기 때문에 임업기계에 대한 공부는 좀 철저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랙터 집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